엔터테인먼트 세계에는 북소리도 필요 없고 불꽃놀이도 필요 없으며 거창한 홍보 캠페인조차 필요 없지만 단 한 번의 가벼운 터치만으로도 온라인 공간을 뒤흔들 수 있는 순간들이 있다. 그리고 영탁이 개인 유튜브 채널 박영탁을 개설한 그 순간이 바로 그런 순간이었다. 예고도 없고 카운트다운도 없고 긴 소개도 없이 짧은 티저 하나가 고요한 호수에 던져진 작은 돌처럼 공개되었지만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것은 그 호수가 그렇게 깊었고 퍼져나간 파문이 어떤 예측보다도 훨씬 컸다는 점이었다. 티저가 공개되었을 때 가장 먼저 폭발한 것은 조회수도 아니었고 영상 아래의 댓글도 아니었다. 가장 먼저 터진 것은 에스엔에스였다. 페이스북, 트위터, 팬 커뮤니티, 비공개 그룹, 공개 그룹, 개인 스토리, 스크린샷, 공유 링크까지 모든 것이 동시에 불이 켜지듯 활성화되었다. 이건 참을 수 없다는 말이 너무 빠르게 퍼져나가 그것은 더 이상 감탄사가 아니라 반사작용이 되었다. 팬들은 생각할 틈도, 분석할 틈도, 기다릴 틈도 없이 단 하나의 행동만 했다. 구독을 누르고 알림을 켜고 다른 사람들을 불러 함께 이 순간을 목격하게 한 것이다. 이 현상은 우연이 아니었다. 운도 아니었고 일시적인 효과는 더더욱 아니었다. 그것은 신뢰와 이미지, 그리고 영탁이 무대에서, 화면에서, 노래 하나하나와 말 한마디, 대중 앞에 섰던 모든 순간에 남겨온 흔적들이 쌓여 만들어진 긴 여정의 결과였다. 한 예술가가 충분히 오래, 충분히 단단하게, 충분히 진실하게 서 있다면 아주 작은 움직임만으로도 연쇄 반응을 일으킬 수 있다. 그리고 유튜브를 열던 그 시점의 영탁은 정확히 그 자리에 서 있었다. 사실 유튜브는 더 이상 새로운 영역이 아니다. 최근 몇 년 사이 예술가가 개인 채널을 여는 일은 당연한 일이 되었고 때로는 필수처럼 여겨진다. 가수는 자신의 노래를 다시 부르기 위해 유튜브를 열고 배우는 브이로그를 찍기 위해 유튜브를 열며 예능인은 일상을 공유하기 위해 유튜브를 연다. 새로움은 점점 사라지고 관객은 더 까다로워졌다. 그들은 더 이상 새 채널이 생겼다는 이유만으로 설레지 않는다. 이 사람이 무엇을 보여줄 것인가? 진짜일까? 아니면 존재감을 유지하기 위한 형식일 뿐일까를 묻는다. 그러나 영탁의 경우 공기는 완전히 달랐다. 또 하나의 채널이 추가되었다는 느낌은 없었다. 오직 마침내 이 문이 열렸다는 감각만이 있었다. 영탁은 언제나 아직 말하지 않은 것, 드러나지 않은 것, 보이지 않은 것이 더 많을 것 같다고 느끼게 하는 유형의 예술가이기 때문이다.
무대 위에서 그는 완벽하고, 방송에서는 날카로우며, 음악 속에서는 충분히 깊어 마음을 건드리고 충분히 밝아 폭발한다. 하지만 바로 그 완성도 때문에 팬들은 더욱 궁금해진다. 그 조명 뒤에는 어떤 사람이 있을까? 마이크 앞에 서지 않은 영탁은 어떤 모습일까? 평범한 아침의 영탁은, 휴식의 한 시간 속 영탁은, 지친 순간의 영탁은 어떤 모습일까? 그 호기심은 새롭게 생겨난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오래전부터 존재해왔고 조용하지만 끈질기게 이어지며 풀려날 공간을 기다리고 있었다. 일상적이고 가까운 성격을 지닌 유튜브는 과도한 편집 없이도 그 욕구를 해소할 수 있는 완벽한 공간이었다. 그리고 영탁은 그것을 알고 있었다. 그는 많은 말을 하지 않았다. 말로 약속하지도 않았다. 그저 짧고 간결한 티저 하나를 공개했을 뿐이었고 그것만으로도 이것이 형식적인 프로젝트가 아니라는 것을 충분히 보여주었다. 그 티저 속에서는 몇 개의 장면만이 스쳐 지나갔지만 팬들은 분명히 보았다. 이것은 다른 영탁이라는 것을. 정교하게 연출된 무대의 모습도 아니고 완벽한 조명도 아니면 계산된 표정도 아니었다. 그것은 삶의 흐름 속을 움직이고 있는 영탁이었다. 그리고 바로 그 미완성의 모습이 오히려 매력으로 다가왔다. 왜냐하면 그것이 진짜였기 때문이다. 주목할 점은 영탁이 유튜브 채널을 여는 방식이 그의 스타일과 정확히 맞아떨어졌다는 것이다. 조용하고 갑작스럽지만 확실했다. 홍보 캠페인도 없었고 단독 기사도 없었으며 여러 단계의 티저도 없었다. 단 한 번의 공개였다. 그리고 그 공개가 이루어지자마자 팬들은 마치 오래전부터 이 순간을 기다려온 사람들처럼 즉각 반응했다. 누가 알려주지 않아도 그들은 스스로 알림이 되었고 스스로 공유했고 스스로 확산시켰다. 누구도 맡긴 적은 없었지만 모두가 그것을 자신의 일처럼 해냈다. 노출 한 번, 등장 한 번에도 비용을 지불해야 하는 시대에 그런 자발적인 확산력은 돈으로 만들 수 없는 것이다. 그것은 신뢰가 충분히 쌓였을 때, 그리고 예술가가 관객이 기꺼이 대신 세상에 말해줄 만큼 충분히 깊어졌을 때에만 나타난다. 그는 왔다라는 말을 대신 전해줄 수 있을 때 말이다. 분명히 말해야 할 것은 모든 예술가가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점이다. 예고 없는 한 번의 움직임은 자신감이 충분하지 않다면 긴 추락이 될 수 있다.
내용이 확실하지 않다면 미리 알리고 길을 닦고 기대를 만들어야 한다. 그러나 영탁은 그렇지 않았다. 그가 채널을 여는 방식은 아주 분명한 한 가지를 보여주었다. 그는 자신이 가져올 것들을 믿고 있었다. 그는 콘텐츠를 믿고 있었고 관객을 믿고 있었다. 그 자신감이 팬들을 더욱 열광하게 만들었다. 팬들은 느꼈다. 이것은 실험적인 프로젝트도 아니고 가볍게 만드는 채널도 아니라는 것을. 이것은 영탁이 진심으로 구축하고자 하는 공간이라는 것을. 그곳은 그가 리듬을 정하고 이야기를 풀어내고 등장하는 방식을 선택하며 공유하는 방식을 결정할 수 있는 공간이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팬들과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공간이라는 점이다. 무대나 방송과 비교했을 때 유튜브의 가장 큰 차이는 시간에 있다. 무대는 몇 분만 존재하고 방송은 일부만 허락된다. 그러나 유튜브는 긴 흐름이다. 예술가가 관객과 함께 머물 수 있는 공간이다. 그리고 영탁의 팬들은 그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그들은 완벽한 영상을 기대하지 않는다. 그들은 존재를 바란다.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순간의 영탁을 보고 싶어 한다. 아마도 그래서 이번 반응은 그 어느 때와도 달랐을 것이다. 그것은 충격적인 소란이 아니라 조용하지만 강하게 번져가는 확산이었다. 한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공유하고 그 사람이 또 다른 사람을 불러들이며 짧은 시간 안에 박영탁 유튜브라는 이름은 곳곳에 등장했다. 공식 해시태그도 에스이오 전략도 필요 없었지만 그것은 스스로 길을 찾아나갔다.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댓글들 속에는 아주 분명한 공통점이 있었다. 팬들은 단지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확신하고 있었다. 드디어 왔다. 언젠가는 이날이 올 줄 알았다. 그는 한다면 진짜로 한다. 이게 우리가 기다리던 영탁이다. 이 말들은 한 가지를 보여준다. 이 유튜브 채널은 갑작스러운 사건이 아니라 오랫동안 기다려온 퍼즐 조각이라는 것이다. 그리고 그 조각이 맞춰지는 순간 그림은 갑자기 더 완전해졌다. 더 깊이 들여다보면 영탁이 이 시점에 유튜브를 연 것은 매우 특별한 선택임을 알 수 있다. 그는 무대 위에서 모든 것을 증명했다. 명성도, 팬덤도, 위치도 이미 가지고 있었다. 그러나 안전한 자리에서 멈추는 대신 그는 모든 것이 다시 영에서 시작되는 새로운 공간을 열었다. 그리고 그것은 용기가 필요한 선택이었다. 유튜브는 친근함을 주는 동시에 노출을 의미하기 때문이다. 그것은 관객이 예술가의 불완전한 순간, 빛나지 않는 순간, 완벽하지 않은 순간까지도 볼 수 있게 한다. 누구나 그 공간으로 들어갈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은 아니다.
영탁은 그 공간으로 들어가기로 선택했다. 그리고 팬들은 그것을 즉시 알아보았다. 이번에는 그가 콘텐츠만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자신 자체를 가져온다는 것을 느꼈다. 그래서 그들은 참을 수 없었다. 티저 속 몇 줄의 문구, 이월 삼일 오후 다섯 시, 첫 번째 에피소드 공식 공개 라는 문장만으로도 시간의 감각은 달라졌다. 그 시각은 표시되고 기억되고 대화 속에서 반복되기 시작했다. 그것은 단순히 영상이 올라가는 시간이 아니었다. 그것은 예술가와 관객 사이에 새로운 관계가 시작되는 순간이었다. 무대도 아니고 편집도 아닌 삶을 통해 이어지는 관계의 시작이었다. 사람들이 그 순간을 향해 카운트다운을 시작했을 때 주목할 점은 팬들이 더 이상 영상에 무엇이 있을까를 묻지 않았다는 것이다. 그들은 단지 말했다. 그냥 그라면 된다. 바로 이 변화가 가장 중요하다. 그것은 신뢰가 최고점에 도달했음을 보여준다. 콘텐츠가 조건이 아니라 사랑하는 예술가를 다시 만나는 형식이 되었을 때의 상태다. 에스엔에스는 뉴스가 아니라 감정으로 계속 뜨거워졌다. 짧지만 에너지 넘치는 말들이 곳곳에 등장했다. 알림 켜놨다. 준비 완료. 놓치면 안 된다. 이제 오후 다섯 시는 성스러운 시간이다. 농담처럼 들릴 수 있지만 팬덤에게는 진짜였다. 새로운 일정이 만들어지고 새로운 습관이 쓰이기 시작했으며 그 중심에는 영탁이 있었다. 그 순간 사람들은 깨닫기 시작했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은 단순한 유튜브 채널 개설이 아니라 영탁이 팬들의 삶 속에 존재하는 방식의 변화라는 것을, 일정에 따라 나타나는 예술가에서 일상의 리듬 속으로 들어오는 사람으로 바뀌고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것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연결이었다. 아직 공식 영상은 하나도 올라오지 않았지만 기다림의 공기는 이미 가득 차 있었다. 이월 삼일 전이 침묵은 비어있는 것이 아니라 예상과 기대, 그리고 신뢰로 가득했다. 모두가 알고 있었다. 중요한 것은 첫 영상이 얼마나 화려한가가 아니라 영탁이 어떤 방식으로 나타날 것인가라는 점이었다. 그는 어떤 목소리로, 어떤 시선으로, 어떤 리듬으로 이 문을 열 것인가. 그리고 팬들은 그 첫 순간부터 그 자리에 있고 싶어 했다. 엔터테인먼트에는 며칠, 몇 주 만에 사라지는 사건들도 있다. 하지만 어떤 시작들은 다른 감각을 품고 있다. 긴 여정의 시작이라는 감각이다. 그리고 영탁이 유튜브로 들어서는 방식은 바로 그 감각을 정확히 담고 있었다. 요란하지도 과장되지도 않았지만 사람들이 머물게 만들 만큼 충분히 깊었다.
이월 삼일이 점점 가까워질수록 한 가지는 그 어느 때보다 분명해졌다. 영탁이 어떤 영상을 올리든 무엇을 말하든 무엇을 하든 팬들은 이미 그 자리에 와 있었다. 호기심 때문이 아니라 그와 함께 계속 걸어가고 싶었기 때문이다. 이것이야말로 한 예술가가 만들어낼 수 있는 가장 큰 힘이다. 조회수도 수치도 아닌 남기로 선택한 사람들의 자발적인 존재다. 티저가 공개된 순간은 단지 시작에 불과했다. 그러나 팬들의 반응은 보여주었다. 이 이야기는 하나의 영상, 하나의 채널, 한 번의 폭발로 끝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그것은 새로운 장을 열고 있었다. 영탁이 무대 위에 서 있는 사람이 아니라 관객의 삶 속으로 조금씩 진실하게 그리고 꾸준히 들어오는 사람이 되는 장이었다. 그리고 바로 그렇기 때문에 아직 공식 영상이 나오지 않았음에도 사람들은 느낄 수 있었다. 어떤 중요한 것이 이미 시작되었다는 것을. 이월 삼일 오후 다섯 시는 평범한 시간표의 한 칸이 아니라 수만 명이 마음속에 동시에 새겨진 이정표처럼 다가오고 있었다. 그것은 더 이상 시계 위의 한 시간이 아니라 누구나 영상 하나보다 더 큰 무언가를 기다리고 있다는 감각을 느끼는 순간이었다. 팬덤의 세계에서 시간은 때로 재회로, 예술가의 등장으로, 함께 나눈 순간들로 측정된다. 그리고 이번 기다림은 이전과 다른 리듬을 품고 있었다. 더 깊고 더 조용하지만 그 어느 때보다 팽팽한 리듬이었다. 아무도 첫 영상 속에서 영탁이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지 정확히 알지 못했다. 그는 무엇을 말할까? 어떻게 시작할까? 웃을까? 차분할까? 하지만 바로 그 불확실함이 매력을 만들어냈다. 수년 동안 대중은 무대와 조명, 그리고 각본으로 만들어진 영탁에 익숙해져 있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번에는 어떤 각본도 공개되지 않았다. 재생 버튼 뒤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는지 아무도 몰랐다. 그리고 그 공백이 모두의 숨을 동시에 멈추게 했다. 첫 영상이 공개되었을 때 시끄러운 배경음악도 화려한 효과도 공식적인 인사말도 없었다. 그저 아주 일상적이고 아주 가깝고 아주 진짜 같은 순간이었다. 영탁은 무대로 걸어 나오는 스타가 아니라 문을 열고 방으로 들어오는 익숙한 사람처럼 등장했다. 그의 시선은 카메라를 찾지 않고 관객을 찾았다. 목소리는 높지도 낮지도 과시하지도 않았으며 그저 자신의 이야기를 시작하는 사람의 목소리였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시청자들은 이해했다. 그들은 단순히 영상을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공간으로 초대받고 있다는 것을.
그 감각은 빠르게 퍼져나갔다. 댓글창은 살아있는 흐름처럼 움직이기 시작했다. 단편적인 감탄이 아니라 팬들이 마치 그와 직접 대화하듯 감정이 담긴 말들이 이어졌다. 드디어 만났다. 마주 앉아있는 기분이다. 왜 이렇게 익숙하지? 계속 말해도 돼. 다 들을게. 그 문장들은 더 이상 반응이 아니라 존재였다. 시청자들은 더 이상 화면 너머에 있지 않았다. 그들은 같은 공간에 함께 있었다. 바로 그 순간 영탁이 유튜브를 연 진짜 의미가 드러났다. 이것은 무언가를 보여주기 위한 채널이 아니라 존재하기 위한 공간이었다. 어떤 역할도 하지 않아도 되는 곳. 가장 완벽한 버전이 될 필요 없이 그저 자기 자신이면 되는 곳이었다. 이 말은 단순하게 들릴 수 있지만 엔터테인먼트 세계에서는 결코 쉬운 선택이 아니다. 유명해질수록 예술가는 더 많은 기대를 받게 되고 더 많이 바라보게 되며 그냥 한 사람으로 존재하는 것, 이 허락되기 어려워지기 때문이다. 영탁은 스스로에게 그것을 허락하기로 선택했다. 그리고 팬들은 그 용기를 느꼈다. 그들은 피로를 숨기지 않고 침묵의 순간을 감추지 않으며 모든 것을 반짝이게 만들려고 애쓰지 않는 예술가를 보았다. 작은 몸짓 하나하나, 멈춤 하나하나, 가벼운 웃음 하나하나 속에서 사람들은 자신이 믿는 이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한 사람의 편안함을 보았다. 그리고 바로 그 신뢰가 어떤 미디어 전략보다도 강한 연결고리를 만들어냈다. 짧은 시간 안에 첫 영상은 곳곳으로 퍼져나갔다. 충격적이어서가 아니라 마음을 건드렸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자랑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서로에게 말하기 위해 공유했다. 와서 봐. 이건 다른 영탁이야. 그리고 그를 한 번도 따라본 적 없던 사람들조차 영상을 눌렀을 때 밀려나지 않았다. 팬덤의 장벽도 미리 알아야 할 지식도 없었기 때문이다. 그저 앉아서 한 사람이 이야기하는 것을 들으면 됐다. 소음으로 가득한 소셜미디어의 세계에서 고요함은 때로 가장 희귀한 것이 된다. 영탁의 첫 영상은 바로 그 고요함을 품고 있었다. 재촉하지도 강요하지도 자극하지도 않았다. 그저 더 느리고 더 깊은 새로운 리듬을 열었을 뿐이다. 그리고 그 리듬 안으로 들어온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더 오래 머물고 싶어졌다. 이후의 영상들이 하나둘 공개되면서 분명해진 것은 영탁이 유튜브 채널을 하나의 상품이 아니라 하나의 여정으로 만들고 있다는 점이었다. 어떤 영상은 비하인드였고, 어떤 영상은 일상이었으며, 어떤 영상은 그저 앉아서 이야기하는 시간, 한 끼 식사, 하나의 침묵의 순간이었다. 모든 콘텐츠에 클라이맥스가 있는 것은 아니었지만 모두 감정은 있었다. 그리고 바로 그것이 관객을 붙잡아두는 힘이었다.
팬들은 아주 다른 영탁에 익숙해지기 시작했다. 천천히 말하고 가볍게 웃고 많이 생각하며 자신의 이야기 속 빈칸을 드러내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영탁. 그들은 작은 습관들, 익숙한 표정들, 아주 인간적인 반사작용들을 알아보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 디테일들이 쌓이면서 친근함은 점점 커졌다. 그것은 우상에 대한 친근함이 아니라 알고 있는 한 사람에 대한 친근함이었다. 이 변화는 팬들에게만 일어난 것이 아니라 미디어 속 영탁의 이미지에도 일어났다. 무대 위에서 강렬한 예술가였던 그는 점점 이야기하는 사람으로 인식되기 시작했다. 진정성으로 공간을 만들고 경청으로 사람들을 머물게 하는 사람. 그로 인해 그의 유튜브는 단순한 채널이 아니라 하나의 장소가 되었다. 호기심 때문이 아니라 편안함을 느끼기 위해 돌아올 수 있는 곳. 모든 것이 알고리즘에 맞춰 최적화되는 현대 엔터테인먼트 환경에서 이런 채널을 만드는 일은 흐름을 거스르는 선택이다. 그러나 바로 그 거스름이 가치를 만든다. 빠르고 짧고 몰아치는 콘텐츠에 지친 관객들은 숨을 쉴 수 있는 곳을 찾게 된다. 그리고 영탁의 유튜브 채널은 바로 그런 곳이 되었다. 팬덤의 결속 방식도 매우 자연스럽게 변하기 시작했다. 팬들은 더 이상 음악 작품이나 무대만을 기다리지 않고 일상의 순간들을 기다리게 되었다. 그들은 영상 속 작은 말 한마디, 스쳐 지나가는 눈빛, 의도하지 않은 행동들을 서로 공유하기 시작했다. 이전에는 아무도 주목하지 않던 디테일들이 이제는 이야기되고 저장되고 소중히 여겨지기 시작했다. 이것은 새로운 연결의 층위를 만들어냈다. 공감에 기반한 연결이다. 팬들은 영탁이 지쳐 보일 때 이해하고, 그가 웃을 때 함께 기뻐하며, 그가 침묵할 때 곁에 있었다. 관계는 더 이상 일방적인 것이 아니라 나란히 걷는 동행이 되었다. 그리고 바로 이 동행이 예술가의 장기적인 지속성을 지탱하는 기반이 된다. 미디어 역시 시선을 바꾸기 시작했다. 성과와 수치만을 전하던 방식에서 벗어나 이야기를 말하기 시작한 것이다. 영탁이 유튜브를 통해 자신의 세계관을 어떻게 확장하고 있는지, 익숙한 틀을 벗어나 어떻게 개인적인 공간을 만들어가고 있는지에 대해, 그로 인해 그의 이미지는 하나의 역할에 갇히지 않고 더 다층적이고 더 깊은 방향으로 열리게 되었다. 아주 작은 디테일 하나가 큰 의미를 갖는다. 많은 영상에서 영탁은 빈 공간을 억지로 채우려 하지 않는다. 그는 침묵의 시간을 그대로 둔다. 그리고 시청자가 스스로 느끼게 한다. 침묵이 종종 실수로 여겨지는 세상에서 침묵을 유지하는 행위는 하나의 선언이 된다. 그것은 이렇게 말한다. 내가 과하게 하지 않아도 당신은 남아있을 것이다.
관객들은 실제로 남아있었다. 의무감 때문이 아니라 스스로 원해서였다. 알림을 켠 것도 놓칠까 봐서가 아니라 다시 만나고 싶어서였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성공한 채널과 사랑받는 채널의 가장 큰 차이다. 더 넓은 시각에서 보면 영탁의 유튜브 개설은 개인적인 선택을 넘어 예술가와 관객이 서로에게 다가가는 방식의 변화를 보여준다. 더 이상 미디어를 통해 중계되는 거리감 있는 관계가 아니라 직접적이고 필터 없고 가림 없는 관계로의 전환이다. 그것은 양쪽 모두에게 더 많은 진정성을 요구하지만 동시에 더 큰 자유를 허락한다. 시간이 흐르면서 사람들은 점차 깨닫게 되었다. 채널을 열던 날 에스엔에스가 폭발했던 순간은 정점이 아니라 시작이었다는 것을. 진짜 정점은 조용한 저녁에 새 영상이 올라오고 사람들이 습관처럼 조용히 재생 버튼을 누르는 순간들에 있었다. 요란함도 과시도 없이 그저 남기로 선택한 사람들과 예술가 사이의 작은 약속 같은 시간이었다. 그리고 바로 그 작은 만남들이 시간 속에서 반복되며 큰 여정을 만들어냈다. 영탁은 더 이상 무엇을 증명할 필요가 없었다. 더 크게, 더 빠르게, 더 요란하게 할 필요도 없었다. 그는 그저 자신의 리듬대로 계속 걸어가면 되었다. 예술가가 자기만의 리듬을 찾으면 관객은 스스로 그 리듬에 맞춰 걷게 되기 때문이다. 아마도 유튜브가 영탁에게 준 가장 소중한 것은 조회수가 아니라 평온함이었을 것이다. 말할 수 있고 침묵할 수 있으며 오해받을 두려움 없이 자기 자신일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영탁이 관객에게 준 가장 소중한 것도 콘텐츠가 아니라 가까이 있다는 감각이었다. 하나의 이미지가 아닌 한 사람에게 가까이 있는 느낌. 돌아보면 그날의 갑작스러운 던짐은 파문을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새로운 흐름을 열었다. 느리고 깊고 길게 이어지는 흐름. 그리고 그 흐름 속에서 영탁은 혼자가 아니었다. 그는 처음 순간부터 남기로 선택한 사람들과 함께 걷고 있었다. 에스엔에스가 폭발하던 순간부터 망설임 없이 구독 버튼이 눌리던 순간부터 함께였다. 이 이야기는 앞으로도 여러 번 다시 이야기될 것이다. 시끄러워서가 아니라 조용한 방식으로 아름답기 때문이다. 모든 것이 바쁜 세상에서 한 예술가가 멈춰서서 문을 열고 들어와 우리 함께 앉자 라고 말하는 행위는 드물다. 그리고 그런 드문 행위들은 오래 남는 흔적을 남긴다. 영탁은 그 문을 열었다. 그리고 그 문 너머에 있는 것은 새로운 무대가 아니라 새로운 관계였다. 과시도 약속도 필요 없는 관계. 오직 존재만으로 이어지는 관계. 그리고 때로는 바로 그 존재가 예술가가 관객에게 줄 수 있는 가장 강한 선물이 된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당신에게 온전한 하루와 평온한 저녁, 그리고 많은 기쁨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소문속진실로 다시 만나겠습니다.